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?
1,100만 원입니다. 보자마자 딱 오게티가 있잖아. 라이트 복원해야 되고, 또 여기 이게 반사경인데 무리차 양쪽 커버랑 교환, 얘는 라이트 커버 복원 그거 해야 돼. 그리고 이 BMW 이거 마크를 바꾼 거야. 원래 파란색이잖아. 근데 마크가 좀 안 좋아, 상태가. 원래 X6 E body 얘 엄청 빠르잖아.
5.0이에요?
이게 진짜 5.0이야. 디젤 아니야, 휘발유야.
넓네.
넓어. 근데 X6가, 그러니까 X5랑 X6랑 그 호불호가 있잖아. X5는 SUV고 얘는 쿠페식이잖아. 나는 솔직히 너 어떤 게 좋아?
저는 쿠페식이 좋죠.
아, 나는 근데 좀 애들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나는 SUV가 좀 좋더라고. 짐이 얘는 좀 많이 안 실려, 여기가.
그쵸?
이쪽이. 근데 좀 뭐 애들이 컸거나 아니면 젊은 사람이면 이게 낫지, 쿠페가. 안에 한번 타볼래?
이건 한 건가요? 튜닝을?
오, 바로 알았는데 역시 바로 안다. 너는 진짜 대단해. 여기 이게 2009년식이거든? 휘발유잖아. 통풍도 있어. 그래서 원래 이때 당시 때 통풍 없잖아. 이게 그래서 신차가 그때 당시 때 한 2억 할걸? 그리고 또 이게 좋더라고 생각보다. 보면 자, 이게 순정이야.
순정이에요?
이게 순정이고, 봐봐, 요거 있지, 메뉴. 이게 좀 비싼 건데 메뉴를 꾹 누르고 있지?
오, 오, 안드로이드인가요?
아, 다시 꾹 누르고 있으면 안드로이드 터치 되죠.
이야, 와우.
좋지. 이거 아우, 엄청 빨라. 그리고 이거 어제 매입한 거야. 그래서 오늘 광택을 냈는데 저 라이트 복원이랑 이거는 할 거니까 그거를 감안하시면 되는데, 문제가 딱 하나 또 있어. 이거 백밀러가 저거 조그만 거 있지, 백밀러. 저건 뛸 건데 여기가 약간 검은스러우면 나오잖아. 이게 뒤에 빛 반사하지 말라고 어두운 데 가면 지금 요렇게 돼. 원래 이게 정상이야. 내가 이거 찍어서 보여줄게. 여기서 원래 이렇게 푸른빛이 정상이야. 근데 전 검은 거지.
아, 나간 거요?
저건 나간 거야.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환한 데 가면 저게 없어져. 그리고 또 어두운 데 가면 저게 생기고. 근데 아무튼 안 좋아. 그래서 저거는 어쩔 수 없다. 왜냐면은 주행하는데 지장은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시운전 한번 해줄게 내가. X6가 핸들 반경이 잘 안 돼.
어,
작아. 사실 좀 단점이긴 한데 에어스테스거든 얘도. 승차감은 되게 좋고 X6가 좀 쫙 깔아 앉아서 코너를 막 이렇게 돌려도 같이 돌아가잖아. 그런 맛에 타는 것 같아. 근데 좀 달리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지. 이게 09년식에 16만 킬로거든? 누유도 없어. 하체도 엄청 좋아. 이 분이 나 원래 손님이야. 3년 전에 이 차를 나한테 샀어. 그리고 어제 오셔가지고 차를 바꿔가셨거든? 다른 차로. 근데 이 차 3년 동안 있지. 3000km 탔대. 탈 일이 없었대. <laughs> 그리고 관리를, 그러니까 애진작에 내가 깨끗한 차를 판 것도 맞는데 이런 상태 보면 요건 까진 건 어쩔 수 없잖아. 이거 살짝 까졌는데 이거 이 차종 타시는 분도 아실 거예요. 09년식 여기 어떤지. 그리고 이거 화면도 같은 것도 잘 나오고 진짜 깨끗해. 여기는 완전 새거. 여기는 진짜 실내 엄청 깨끗하지. 이게 2009년식이야. 여기 핸들 까짐도 없잖아. 진짜 깨끗하게 잘 타셨어. 그러니까 3000km밖에 안 타서 그런가? 따지면 그 지금 전전 차주분이 잘 타신 거지. <laughs> 어때? 장난 아니지? 근데 세게 밟은 거 아니야. 더 세게 밟으면 더 빨리 가. 재밌어 이거. 그러니까 이 휘발유 차가 그런 재미가 있나 봐. 보험 이력도 190만 원인가 140만 원인가 하나밖에 없어.
야.
사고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완벽하지 이 정도면. 키도 참고로 신형으로 해놨어. 여기 뒤에 또 다른 옵션 견인고리까지 있어.
오.
근데 얘는 견인고리가 있어도 되는 게 힘이 나만 놀아. 그래서 얘 시동 딱 끄잖아? 시동 딱 끄면은 백밀러 자동으로 접히고 문 잠그면 돼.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할 테니까는 이거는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리고 타이어도 내가 어제 봤다 그랬잖아.
오, 피렐리 피제로니.
근데 그렇게 많진 않아. 그렇게 많진 않고, 근데 드럼이라든지 패드는 괜찮아. 뒤에도. 다만 타이어 뒤에는 그래도 앞에보단 좀 나아. 안 좋은 건 제가 다 수리를 해놓을 거고요. 2009년식에 16만 킬로 사고 없고요. 보험 이력도 한 건 있습니다. 140인가 190인가 그거 한 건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흠 잡을 거는 요런 거 좀 흠이에요. 이게 팔아요. 이게 용품인데 이게 좀 까졌어요, 색깔이. 그러니까 요런 거 말고는. 근데 이거는 이제 개인적 취향이라서 저거는 제가 안 해드릴 거예요. 왜냐면 저거는 상관이 없고 얘네들은 해줘야 되니까. 그래서 금액은 1,100만 원입니다. 그리고 5.0i 휘발유 모델이라서 연비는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. 이거는 참고해 주시면 되고, X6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른 차들도 이제 뭐 다 하니까 뭐 매입 팔 생각이 있으시다 그럼 저한테 굳이 안 사셔도 되는데 팔 때는 한 번만 연락 한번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